아, 또 좀 늦게 집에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모든 것이 이게 오늘 새로운 주보를 이게 딱 만들려고 하니까요, 이게 아구가 잘 안 맞아, 아구라 그러야 되나? 이게 뭐 하여튼 처음과 끝이 잘 안 맞아서요, 하루 종일 그거 갖고 막 씨름하고 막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것을 준비한다라는 자체가 때로는 마음이 설레지만요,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그 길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렵고 난 우리 마음 가운데 무섭다라는 마음도 에, 여러분 뭐 이렇게 생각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새롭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후회할 일도 많고 아쉬운 일도 많았지만요, 그래서 마음이 속상하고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새롭게 펼쳐질 이천이십삼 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새해를 시작할 때마다 어떤 일보다 가장 우선적으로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이천이십삼 년 동안에 해야 할 일들을 계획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띄워봐 주시겠어요? 사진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뉴스를 검색하다가 매번 실패하면서도 다시 세우는 새해 계획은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다이어트예요. <laughs> 매번 실패하는데 다이어트. 이 번 운동, 뭐 삼 번은 자기개발, 뭐 사 번은 외국어 공부, 그다음 몇 권 이상 책 읽기, 막 이런 것이 있어요. 아, 저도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꿈꾸며 아, 계획해야 하는 것 중에 가장 우선순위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다이어트입니다. 아, 몸이 무거우니까요, 아무것도 안 돼요. 몸이 무거우니까요, 그냥 눕기만 더욱더 원하는 것 같고요, 아무것도 이렇게 할 수 없다라, 좀 길게 하고 싶은데도 길게 할 수 없는 체력이 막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아빠는 반드시 살을 뺄 거야, 반드시 살을 뺄 건데, 막 반드시 살을 뺄 건데 이렇게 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laughs> 잘 안 믿어요. <laughs> 왜냐하면 매번 살을 빼겠다라고 말하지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날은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어디 가야 되냐면요, 저기 권투 학원에 갈 거예요. <laughs> 그래서 꼭 등록을 해서 아, 제가 이렇게 몸을 좀 날씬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과 기감이 되는 <laughs> 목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살아온 사람들은요, 계획을 많이 짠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대단한 계획을 짜더라도 우리 자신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뭐냐면요, 아주 좋은 계획일지라도 계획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연말이 될 때마다 연초 세운 계획을 보면요, 우리 마음 가운데 막 속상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좋은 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발견한 글인데요. 그 글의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행 가능한 새해, 새해 계획 세우는 법. 여러분, 실행 가능한 새해 계획을 세우기 위하여 어떤 것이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계획을 실천하지 못한 원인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제일 먼저 작년에 세웠던 계획을 점검해 보고요, 실천하지 못한 원인을 찾아보고 이를 반영하여 올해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초에 무리한 계획을 세운 것이 있다면요, 실천 가능한 선으로 계획을 수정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른 계획의 우선순위가 밀렸다면 우선순위도 변경해야 합니다. 단순히 의지가 부족했다면 좀 더 구체적인 실천 계획과 보완책을 마련해서 정말 그 원인을 발견해서 이번 연에는 그 계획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요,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목표는 여러분 구체적일수록 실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 자기개발이라면 올해 안에 어떤 자격증 취득하기, 매일 아침 업무에 관련한 뉴스 한 개 이상씩 읽기, 업무 관련한 온 오프라인 강의 듣기 식으로 이러한 목표를 어떻게 이룰 것인지 실천 계획을 짜면요, 우리에게 더욱더 좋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인 수치와 기간 등을 적어두는 것도 목표 달성에 아주 좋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수시로 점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계획은 수시로 점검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새해 결심보다 매주 월요일에 새롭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매주일 월요일마다 또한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여러분들의 계획이 끊임없이 달성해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 뭐냐면요, 함께 할 사람을 찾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특히 의지가 약한 분들은 비슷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을 찾아 서로 동기를 부여해주고 강제성을 부여해준다면요, 함께 즐겁게 목표를 이뤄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벌써 찾았습니다. 누구냐면요, 제 아내입니다. 제 아내랑 원래는 살을 빼자라는 예, 같은 목표를 가지고 예, 같은 동기를, 동지를 찾았기 때문에 아, 이번 연에는 반드시 이뤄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방법은요, 좀 괜찮아요. 저도 이러한 방법이 좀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방법을 보면서 문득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의 결론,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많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각자 세운 계획이 있다면요, 부지런히 최선을 다하여 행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여기서 끝나지 않고 가장 중요한 하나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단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전도서의 말씀을 계속 나누었거든요. 제가 전도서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았다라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이냐면요, 결과에서 자유로워야 한다. 왜냐면요, 결과에 얽매이면요, 우리의 인생은 다 허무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생이 생각하는 만큼 그 결과가 미치지 못할 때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내 결과는 왜 이래? 라고 생각하면요, 우리는 결과에 얽매이면 허무한 인생을, 인생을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허무한 인생을 이길 수 있냐면요, 결과에서 자유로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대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허무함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지혜로운 솔로몬의 우리에게 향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모든 결과로부터로 자유로운 삶, 그렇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삼 년 아주 가장 중요한 전환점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이제는 코로나십구로부터 많이 벗어나 일상생활이 거의 회복되었다라고 할 정도의 수준에 이뤘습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의 변수가 뭐냐면 중국으로부터 발생되는 또 코로나십구가 더 확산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제가 이러한 상황과 현실을 볼 때요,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코로나십구 핑계를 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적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요, 가장 먼저 느슨해진 개인의 영성을 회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개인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본질적 사명에 대하여도 더욱더 힘을 내는 올 한 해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과거에 너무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너무 매몰되면요, 우리의 현재와 미래의 발목을 잡는 올마기, 올가미가 될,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러한 바람, 간절한 바람이 오늘 설교의 제목에 잘 나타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각자 개인의 일과 영성, 그리고 가정과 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올 한 해 우리가 꿈꾸며 바라보며 소망해야 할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저는 진짜 소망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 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소망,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의 말씀을 우리는 많이 들었지만요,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선지자 시대에 활동했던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어요. 바알이라는 우상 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미 이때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했고요, 남유다만 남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유다에는 어떤 어, 이 상황이었냐면요, 신앙생활이요 아주 형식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아수르라는 나라로 인하여 망함을 보고서도 그는 그들의 삶에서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신흥강국이었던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벨론은 점점 세력을 키우며 호시탐탐 아수르를 넘보며 자신의 시대를 열려고 하였다라는 것이죠. 바벨론이라는 큰 위협 앞에서 그들은 자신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는커녕, 엎드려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을 선택하기는커녕 그들은 그 모든 것을 저버린 채 오직 하나만을 구하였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인간적인 방법과 선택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예, 바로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도움을 바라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은 애굽을 이겼고 남유다 왕국마저 정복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세 차례를 걸쳐 유다 왕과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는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삼 차에 걸친 포로, 바벨론 포로 과정은요, 한마디로 다른 말로 하자면 성전 파괴와 별반 다를 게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들어서 가장 아끼는 성전을 파괴함으로써 이스라엘에게 가장 강력한 징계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죄악과 그 죄에서 돌이키지 않아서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오직 절망과 낙담뿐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요, 내가 만약 남유다의 포로된 인생이었다면 어떤 마음이 되었을까? 처음 여러분 포로가 되었을 때 누구나 그래도, 그래도 조금만 지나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지만 아니야, 우리가 조금만 있으면 나, 우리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누구나 그런 마음을 꿈꾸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의 이러한 바람은 포로로 보내는 긴 시간으로 인하여 점차 점차 포기되었고 그냥 현실의 삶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인 백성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특징이 어떤 것이냐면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예전에 찬란했던 과거의 영광만을 그리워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한마디로 아, 옛날이요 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를 잊어버린 성도, 영적인 생명의 불꽃이 꺼져가는 교회들이 가지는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포로의 긴 시간으로 인하여 미래에 대한 비관적인 생각과 현실에 대한 그냥 체념과 만족, 그리고 과거의 영광만을 그리워했던 모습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은혜를 잊어버린 성도로 아, 내가 예전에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말할 수 없는 뜨거움을 있었지. 아, 내가 예전에는 성령 세례를 받아서 큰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 때가 있었지. 아, 내가 예전에는 말로 다 할 수는 없는 그 능력이 나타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부러워했지. 이러한 특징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은혜를 잊어버린 지금 자신의 모습에 대하여 적응하고 있고 더 나아가 만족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삶이 가장 치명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미래에 대한 소망도 꿈꾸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냥 미래에 대한 영적인 성장에 대한 소망을 체념한 척 어떠한 그리스도인으로 남게 되냐면요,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으로 남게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원리가 교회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아, 우리 교회 한참 부흥하고 성장할 때 그때가 참 좋았는데, 아, 우리 교회 한참 잘 나가고 그때 사람들이 북적북적 거렸을 때 참 재밌었는데, 아, 우리 교회 그 목사님 계실 때 진짜 뜨거웠는데, 이러면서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며 지금 교회의 현실에 대한 적응과 이 상태로만 만족하다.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부흥과 성장은 절대로 생각하지 않으면서 그냥 지금이 좋다라고 생각하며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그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의 모습도 이러한 모습이 아니라고 부인할 수 있을까요? 물론 여러분, 과거에 예전에 좋았던 일들, 특별히 신앙적으로 좋았고 행복한 일들을 기억하는 것은 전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많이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거의 영광에만 사로잡혀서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지금의 현실과 미래에 대하여 역사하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지 않는다면요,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포로 가운데 그냥 주어진 현실에 만족하며 미래의 희망조차 체념하고 과거의 영광만을 그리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기적과 역사와 전혀 다른 차원의 놀라운 역사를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포기했던, 우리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내가 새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떤 사건을 염두에 두면서 말씀하시냐면요, 바로 출애굽할 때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건너가게 하신 하나님을 염두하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찌 인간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사건이겠습니까? 홍해를 가르셨고, 가르실 뿐만 아니라 홍해를 건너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온 애굽의 큰 군대를 한 번에 몰살시킨 위대한 승리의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건을 기억하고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 이유가 하신 이유가 단지 추억하고 기억하는 데 머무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여전히 크신 능력을 소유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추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사건을 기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 죽지 않았어.
나 실패하지 않았어. 나 여전히 그 큰 능력을 소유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놀란 능력과 뜻을 그들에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고 있는 이 시간, 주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성경 안에서 위대한 역사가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단지 여러분, 위대한 사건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대한 사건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기대하며 나아가는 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어렵고 힘드십니까? 내 삶이 여전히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내 삶은 여전히 피곤하고 몸이 아프고 여전히 고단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더욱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 지금도 살아있단다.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전히 홍해를 갈랐던 그 위대한 능력이 나에게도 여전히 있단다. 너 이거 기억하라. 또한 여러분, 시대적 상황과 문화적 현실 가운데 교회의 부흥과 성장에 대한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낙담하고 포기하고 현실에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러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당신의 교회를 지극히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교회는 반드시 부흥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 기억하시되 사건만을 기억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 홍해의 물이 갈라졌지. 어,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갔어. 어, 애굽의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다가 그 홍해의 물에 수장되었지. 이것만 기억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진짜 기억하고 보아야 할 것은 뭐냐면요, 기적과 역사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나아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단지 위대한 기적이라는 사건 안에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는 것으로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기억하고 바라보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십팔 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이전 일과 옛적 일은 바로 십육 절과 십칠 절에 기록된 애굽으로부터 구원, 그 대적들의 멸망인 홍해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앞에 이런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을 계획하시고 베푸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일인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실까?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오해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단지 문자적으로 이러한 것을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과거에만 사로잡혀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소망을 갖지 못하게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만 얽매인 인생, 과거만 바라보는 인생, 과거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이 기억하며 바라보는 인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새롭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십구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저는 분명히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반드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미래에 행하실 일은 옛적에 행하신 일과 비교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과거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났던 일과 비교되지 않을 새롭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에 펼쳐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과거에만 매몰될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어, 아 옛날이요, 아 예전의 일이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러한 새로운 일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뜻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메말라 죽어있는 생태에, 상태에 생명의 물에 쏟아짐으로 다시 생명이 회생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염두하면서 말씀하신 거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귀환의 때에 광야와 사막을 완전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특별한 보호와 배려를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암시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지금 살아계셔요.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셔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죽어있지 하나님은 절대로 죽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전에 찬란한 과거에만 머무르시고 계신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며 예전에도 놀란 일들을 우리의, 우리를 위하여 베푸셨다라는 것을 확신한다면요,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과 환경이 최악일지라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도저히 희망과 소망을 꿈꿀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일지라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우리로 하여금 넌 안 돼, 너의 상황은 절대로 바꿔지지 않을 거야 라고 단정 지으면서 우리에게 실패라고 말할지라도 우리는 괜찮습니다. 왜냐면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반드시 내가 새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좀 힘들면 어떠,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삶은 좀 힘들면 어떠합니까? 우리의 몸이 너무 아파서 괴롭고 힘든 날이 많았으면 어떠합니까? 내가 계획했던 대로 안 풀렸든지 계획했던 목표가 안, 달성 안 됐든지 괜찮아요. 우리의 영적 상태가 형편없는 삶을 살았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천이십삼 년 내가 새 일을 네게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랍고 새로운 일을 행하셔서 반드시 회복하게 하시며 놀랍게 성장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일터, 우리의 기업에도, 우리의 육체의 건강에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의 새로운 일, 새로운 역사, 새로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 교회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꿈꿔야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습니까? 저는 기대가 돼요. 이천이십삼 년 우리 교회에게 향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생, 이 현실 가운데 주저앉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만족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내가 해야 할 것은 다 했지 뭐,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잠을 깨워야 합니다. 우리 교회의 영적인 잠을 깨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강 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와 목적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꿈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우리에게 행하실 새 일을 우리의 교회 가운데 반드시 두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일어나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하여 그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더라도요, 때로는 지치더라도요, 때로는 빨리 그 길을 가지 않더라도요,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함께 가라고요. 같이 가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행하신 하나님의 속도가요, 더디더라도 빠르게 우리가 가야 한다라는 생각은 벗어버리고요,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의 새해를 바라보면서 우리 모두가 한 손을 굳게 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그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한 일들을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